오전에도 보고 오후에도 또 보고 또 여러분 앞에 설교하니까 설교의 부담은 어제 연말 당회를 하면서 장시간 동안 회의를 하고 또 설교하니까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만은 가볍게 오늘 이 밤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들의 생활상의 이야기를 나누면서요, 은혜를 나누어보고자 합니다. 연말이 되면은 모든 것이 이제 결산을 하는 것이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각 신도단체별로 계속 총회하고 또 결산 보고하고 또 새 예산 세우고 하는 것이 지금 12월 달에 행사인 것 같고요. 또 사회단체에서도 대부분 아마 결산을 하고, 또 방송에 보면은 얼마 전에 보니까 청룡영화제 해가지고 1년 동안 영화에서 한 사람들의 상을 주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어차피 우리도 또 이게 한 해를 결산해 본다면 내 제목을 내 신앙의 성적표는 몇 점일까라고 이게 뒷글자까지는 안 썼지만은 제목을 달아봤는데요. 여러분의 성적표는 어디쯤 와 있을까요? 자신 있게 나는 100점 했으면 좋겠는데 또 그렇게 말하기는 좀 부끄럽기도 하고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얼마나 줄까? 많이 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 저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우리의 성적표는 아마 여러분들도 다 그랬을 것 같아요. 수우미양가라고 성적표를 매겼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수는 어떠신지 아세요? 빼어날 수에서 숫자를 써서 뛰어나다라는 평가를 주는 것이고요. 우는요? 우수하다. 그러면 양은? 미는 아름답다. 양은 양호하다. 제일 성적 낮게 생각하는 가는 무엇일까요? 가능성이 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참 뛰어나요. 그게 수미양가에서 수는 제일 잘하는 사람이고 가 받은 사람은 이게 형편없는 것처럼 우리가 취급을 하지만은 실상 그 뜻은 이렇다는 거예요. 성적표의 의미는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요, 그 사람의 탁월한 면을 긍정적으로 나타낸 표기법들이 우리 조상들의 지혜 속에 담겨 있지 않냐 싶습니다. 연말에 우리가 각장 상 받은 분들한테 칭찬하고 평가를 하는데요. 오늘 읽은 본문의 한 청지기가 나옵니다. 잘못했죠. 이미 맡겨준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는데 게으름 피고 잘못해서 이제 셈하자 주인이 찾아와서 이야기하는데 자기 돌아보니까는 꼴가닥 이제 자기가 이 청지기에서 내놓게 됐습니다. 이게 깨를 부립니다. 눈치를 챈 주인이 지금까지 하던 일을 계산해 보자고 하는데 청지기가 고민이 돼서요, 자신이 잘못한 것을 탄로가 날 것 같으니까 이것을 어떻게 무마해 볼까 하고 여러 차례 깨를 내는데요. 이 옳지 않던 청지기를요, 주님은 칭찬을 합니다. 8절에요. 옳지 않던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합니다.
신기하게도 잘못한 그까지도 용서해 주시면서 칭찬까지 하는데요. 우리들이 한 해 동안 살펴본 내 신앙의 모습들이 물론 잘한 것도 있고 부족한 것도 많을 거지만은 남은 한 달 동안 어떻게 내 신앙의 성적을 끌어올려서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받은 그런 믿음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오직 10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했습니다. 작은 것, 남아있는 이 한 달 우리는 어떻게 충성하고 어떤 삶을 살아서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좋은 성적 가지려고 한다면 기본이 돼야 되는데, 한글은 가나다라부터 시작하고 영어는 ABC부터 시작할 건데 우리 수학은 뭘로 합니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흔히들 하는 사칙연산부터 기초지죠. 오늘 이 기초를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신앙의 사칙연산을 한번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제일 먼저 덧셈을 잘해야 합니다. 믿음에 무엇을 더해야 잘했다 할까요? 우리는 다 믿음을 가지고 있기는 있는데 거기에 무엇을 더해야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겠는가? 미국의 자유여신상이 있습니다. 우리 잘 아는 것처럼 미국이 독립한 지 100주년이 되던 해를 기념해서 프랑스가 미국을 이제 격려하고자 이 자유여신상을 만들어 주기로 했습니다. 조각가는 바르톨디라는 사람입니다. 본래 미국에 줄 이 동상을 만드는데 프랑스 정부가 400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잘 지켜지지가 않았습니다. 결국 이 바르톨디는요, 자신의 전 재산을 투자해서요, 20년이나 걸쳐서 이 작품을 조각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이 생겼습니다. 물론 기쁜 마음으로 이것을 하기도 하고 자기 재산도 투여를 하긴 했지만 작가에게는 이 자유여신상의 모델을 누구로 할까가 가장 큰 실질적인 작가의 고민이었습니다. 아무나 할 수는 또 없었고요. 여러 유명한 인물들이 물망에 오르기는 했지만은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이게 고심 끝에 그가 모델로 이제 삼을 사람은요, 자신을 낳아 기르고 사랑해 주신 어머니를 모델로 삼기로 했습니다. 이 자유여신상은 이 작가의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뉴욕을 방문한 모든 사람들에게요, 감동을 주는 이 자유여신상이요, 바로 바르톨디의 어머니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예화를 말씀드린 것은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모델이 되어지는가 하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 자녀들은 누구를 모델로 해서 인생을 바로 살아갈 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인생 모델로서요, 부끄럽지 않은 성도가 되어야 할 건데요, 내 신앙하는 모습 그대로가 우리 자녀들에게는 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우리 어머님은 이런 어머니였어, 이런 믿음의 어머니였어, 나를 사랑하는 어머니, 나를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부모님, 이게 자연스럽게 나의 그 자녀들의 모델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모두가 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전에도 제가 설교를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조건 없는 사랑으로, 은혜로 우리에게 그냥 선물로 주셨습니다. 약속의 선물을 주셨는데요. 그 믿음만으로 우리가, 제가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믿기만 하면 된다고 그랬죠. 믿음만으로 온전한 신앙의 삶을 살 수가 있는데요. 이 구원받은 이 믿음인데 천국에 가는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여 주셨다는 이 고백에 우리가 승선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땅에 살면서 성도로서의 믿는 자의 본이 되려 한다면 여기에 뭐가 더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그게요, 행동입니다. 믿음의 행위를 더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더해야 할 것은요, 믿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거기에 맞는 행위가 우리의 삶의 실천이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속담에 구슬이 껴야 서말이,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죠. 아무리 좋은 보석이라 할지라도 그래 끼워서 목걸이를 만들지 않는다면 차고 갈 수가 없으니까요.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이 집에 요즘 전부 다 자동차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자동차에 아무리 그게 좋은 외제차라 할지라도 아니면 국산차일지라도 차가 있고 기름이 있는데요. 아무나 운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움직이지 않는 자동차는 쓸모가 없는 것이죠. 그냥 서 있다가 퇴색하고 빛바라고 녹슬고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 운전해야만 쓰는 것이죠. 쓰임새가 없는 것은 무용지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믿음이라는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각자의 재능을 주셨죠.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따라올 수 없는 좋은 실력도 주었습니다. 믿음도 주셨습니다. 이제 운전만 하면 되는 것이죠. 행동으로 나아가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꼼짝도 않고 안 가려고 한다는 데 있습니다. 행위를 하지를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두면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설명한 대로 그냥 못 쓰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고 우리가 가진 믿음이지만 믿음을 그대로 가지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에 더하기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물을 던져야 고기를 잡듯이요, 우리가 믿음의 그물을 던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달 남은 우리 성적표를 위해서 믿음의 행위를 더한다면 무엇을 더하실까요?
구체적으로 제가 바라는 것은 전도의 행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진 믿음에 여러분들이 올해 한 해 동안 전도하고자 애쓰고 있었는데 아직 못하신 분도 있다면 그 한 분, 아니 새로운 분이 아니더라도 우리 믿다가 쉬고 있는 한 분이라도 꼭 모시고 나올 수 있는 전도 행위가 여러분의 믿음에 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빼기를 해야죠. 우리한테 이 믿음 신앙생활에서 빼야 할 것이 뭐 있을까요? 무엇을 빼야 잘했다 칭찬받을까요? 제가 동화 하나를 소개해드립니다. 노래도 만들어지는 이야기인데요. 깊은 산 오솔길 옆에 자기만 마한 연못 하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도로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고 있지 않지만 옛날에는 이 연못에 예쁜 붕어 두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붕어끼리 서로 물어뜯고 싸움을 했습니다. 결국은 한 마리가 죽어 물 위에 떠오르고 그 죽은 붕어의 살은 썩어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연못의 물도 같이 따라 썩어 들어갔습니다. 이긴 줄 알았던 붕어, 영원히 혼자서만 잘 살 줄 알았던 붕어가 썩은 물을 먹게 되자 얼마 후에 그 붕어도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엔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이고 아무것도 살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옛날에 노래도 불렀던 것이고요. 잘 아는 이 동화의 내용인데요. 이 사태가 일어나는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붕어 두 마리가 서로 물고 뜯고 싸워서 그렇게 됐다는 겁니다. 물고 뜯고 싸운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분명히 두 마리가 함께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시기와 질투, 미움, 죄악이 가득 차 있다 보니 그래서 싸우고 서로 다투어서 이런 썩은 물만 고이는 연못이 되어지고 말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 실패하는 원인이 있다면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는 게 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더러운 것은 버려야 되고요, 잘못된 버릇은 버려야 되는데요, 이것이 잘못인 줄 알면서도 버리지 못하다가요 마침내 큰 낭패를 당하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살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믿음생활에 뺄 것, 버릴 것, 미움과 죄악과 염려를 버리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신앙생활에서 이 미움과 그리고 버릴 것, 염려 이런 것들을 빼버린다면 우리의 신앙은 정말 주님께도 칭찬받을 만한 그런 믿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곱셈을 잘해야 할 건데요. 퀴즈, 뭘 곱해야 할까요?
뭘 곱해야 잘했다 칭찬할까요? 제안은 기도의 열정을 곱하시길 바랍니다. 엘리야의 종 엘리사는요, 갑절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열왕기하 2장 9절에서요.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취하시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이렇게 구합니다. 갑절이나 있게 하기를. 진짜로 엘리사의 기적은요, 저는 안 세어봤어요. 근데 성서학자들이 하는 이야기 기록에 의하면 엘리야보다 2배가 많은 18번의 기적의 역사가 나온답니다. 엘리사의 열정적인 기도가요, 그와 같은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축복하심은요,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열정을 갖고 거기에 기도해야 한다면요, 하나님의 축복은 곱하기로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것처럼 열매 맺을 때 축복해 주는 것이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게 다 하는 이야기인데요. 이게 곱해서 올라가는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야베스의 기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역대상 4장 10절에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했습니다. 요즘 우리들 살기가 참 팍팍하고 어렵다고 그렇습니다. 물론 어렵죠. 힘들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어려움 속에서요, 우리를 훈련시키고 단련시키면서요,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나아가게 하는 그런 우리들의 신앙의 훈련의 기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내가 어려울 때일수록 내 믿음에 주님을 향한 열정을 곱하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기도의 열정을 곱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주의 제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 나눗셈을 잘해야 되는데요. 뭘 나눠야 할까요? 이것은 그냥 나오죠. 뭘 나눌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받은 축복과 사랑은 당연히 나눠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감화를 받아서요, 주님, 내가 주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데는 아무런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고백하는 데 뭔 돈이 듭니까? 뭔 비용이 들겠습니까? 그러나 그 고백을 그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하는 그 삶의 과정에서는요, 엄청난 비용이 들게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라고 다짐하는 데는 희생이 요구되지 않지만은요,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모든 것을 참고 희생하는 희생이 거기에 따르게 되게 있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모든 희생을 기쁨으로 감내할 수 만한 우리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건데요. 일본의 가가와 도요히코라는 그 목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분은 창녀와 빈민가에서요, 소망이 없는 영혼들을 선교하는 데 앞장서신 분인데요. 그분이 어떤 방송에 나와서 대답하면서요, 이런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목사님, 이들은 몸이 망가지면서 영혼도 망가진 사람들이 아닙니까? 목사님이 그렇게 애를 쓰셔도 새로운 삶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을 이 아나운서가 질문을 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시는 것이요, 물론 우리가 애써도 새 삶을 찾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사랑한 것 이외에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반문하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사랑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있는 자리에서 그게 결과가 되든지 어쩌든지, 남들은 그 창녀들한테 전도해가지고 선교해서 무슨 이득이 있겠습니까? 라고 계산해서 따지지만은 하나님 보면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을 나누는 것에서는요, 아무런 그의 조건이 따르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우리들이 알아야 할 것은 사랑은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위해서 드리는 것이라면요, 그 무엇도 아까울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요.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계산하지 말고 우리가 받은 은혜와 축복 나누는 믿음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 해 2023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요, 다시 한번 내 신앙의 성적표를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보시고 무엇라 하시겠습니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잘 하시고 계십니까? 잘했다면 100점이라고 칭찬하시겠죠. 그러나 아직도 점수가 만족하지 못한다면요, 무엇이 잘못됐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이 한 달 동안 여러분의 믿음에 더하고 빼고 또 곱하고 나눠가는 귀한 믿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행동을 더하고 낙심과 미움은 버리고 주님을 향한 열심은 곱하고 나에게 주신 축복을 나눠가는 귀한 믿음의 한 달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